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섹스리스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당신은 배우자와 얼마나 자주 잠자리 하세요? 매일요. 삼 일에 한 번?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달에 한 번? 이 질문에 답을 한 사람 중에 섹스리스 커플이 있습니다. 단어만 놓고 보면 잠자리를 전혀 안 한다는 게 섹스리스지만 의학적으로는 좀 달라요. 월 일 회 미만으로 드물게 잠자리 하는 걸 의미하죠. 애인과 롱디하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애초에 잠자리가 적었던 커플이 아니라면 이 정도 주기로 잠자리가 줄어든 커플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 기준을 적용했을 때 한국 성인 남녀 커플 중에 약 삼십팔 퍼센트가 섹스리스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꽤 많죠? 어쩌면 여러분 커플도 여기에 속할 수 있어요. 섹스리스의 사 단계. 한국상담대학원 정선희 석사는 섹스리스를 겪었거나 겪고 있는 사람들을 모아서 인터뷰를 진행했어요. 이 연구를 토대로 이런 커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사 단계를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속한다면 우선 이 네 개의 단계 중에 자신이 어디에 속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단계별로 문제를 짚어본 후 해결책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섹스리스의 사 단계, 일 단계 문제 인식 단계, 이 단계 문제 회피 단계, 삼 단계 조정 단계, 사 단계 의미 부여 단계. 그럼 각 단계별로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일 단계 문제인식 단계. 잠자리 횟수가 평소보다 감소한 것을 느낀다. 애인의 적극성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느낀다. 지루하고 의무적인 잠자리가 이어진다. 문제인식 단계는 잠자리 상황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단계예요. 섹스리스라고 하면 좀 먼 얘기 같지만 위에 정리된 세 가지 사례라면 경험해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사례들을 겪으면서도 누구나 겪는 일이라거나 일시적인 현상이니 자연스럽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 문제의 원인은 자꾸 자라납니다. 이 단계, 문제 회피 단계. 잠자리가 월 일 회 미만으로 줄어든다. 잠자리를 하지 않았을 때도 관계가 소원해진다. 야동에 의존하거나 다른 이성을 찾는다. 심지어 월 일 회 미만으로 잠자리가 줄어들어서 완전한 섹스리스 상태가 되었는데도 사람들은 문제를 직면해서 해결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괜히 애인과 갈등이 생길 게 두려워서 문제를 외면해버리는 단계, 문제 회피 단계예요. 이 단계에서는 평범한 데이트 때도 평소와 다른 어색한 분위기가 감돌 거예요. 욕구 불만이 생겨서 야동에 의존하거나 바람을 피우는 등 그릇된 대안을 찾기 쉬울 때예요. 삼 단계, 조정 단계. 우리 관계가 이대로 괜찮은지 깊이 생각해본다. 애인과 잠자리 문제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눈다. 회피 단계에서 이대로는 진짜 안 되겠다, 제대로 해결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면 조정 단계로 접어듭니다. 하지만 이미 썩을 대로 썩어서 손쓰기에 너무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죠. 오래 대화도 나눠보고 이런저런 시도도 해보지만 다시 예전처럼 왕성한 잠자리 라이프로 돌아가는 경우가 적어요. 그래서 조정 단계에서 많은 커플들이 이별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사 단계, 의미부여 단계. 잠자리가 줄어든 관계를 받아들이고 만남을 지속한다. 잠자리를 대체할 것, 뭐 취미를 공유한다거나 운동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모색한다. 삼 단계에서 이별하지 않은 커플은 의미부여 단계로 넘어옵니다. 이 단계에서는 잠자리 없는 연애도 충분히 유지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변화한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잠자리가 없거나 적은 관계를 수용한 한편 어떻게 적응할지 궁리하죠. 잠자리가 줄어들었지만 유대감, 친밀감으로 계속 행복하게 만나는 커플들이 있는가 하면 오래된 부부처럼 조금 거리를 둔 채 독립적인 상태로 만남을 지속하는 커플들도 있어요. 자기만의 시간, 취미에 좀 더 집중하면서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느 단계에 있나요? 아예 문제인식 단계에도 접어들지 않았다면 축하드려요. 하지만 적잖은 분들이 문제인식 단계에 있음에도 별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거나 크게 의식하지 않고 있을 거예요. 남의 일처럼 느끼면서 말이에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 커플이 딱히 관계 이상이 있지 않은데도 요새 잠자리가 줄어들진 않았는지, 그랬다면 자신이 간과한 원인이 있지 않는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해결책은? 원래 해결책을 단계마다 말씀드리려고 했으나 조정 단계에 초점을 맞춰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볼게요. 잠자리는 완전히 줄어들고 이젠 싸우기도 대화하기도 지쳐버린 조정 단계. 예고하지만 문제가 문제이기만큼 해결도 만만치는 않아요. 섹스리스의 원인.
왜 우린 멀어졌을까? 섹스리스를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은 익숙해진 거리감이에요. 연애를 하다 보면 애인과 정서적인 거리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린 빨리 화해하고 잘 대화해 벌어진 거리를 어서 좁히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끔씩 거리감을 줄이려는 노력을 소홀히 하기도 해요. 알아서 풀리겠지. 내가 왜 그랬는지 알겠지. 하면서 갈등을 풀지 않고 그냥 넘어가죠. 이런 일들이 거듭되어 그 거리감에 두 사람이 익숙해지는 거예요. 더 이상 화해나 대화를 해도 다시 가까워질 수 없다고 확신할 때 잠자리의 욕구가 생기지 않아서 섹스리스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멀어진 게 문제가 아니라 멀어진 관계에 익숙해진 것이 문제란 거예요. 결국 거리감을 다시 익숙하지 않게 만드는 게 관건이죠. 여기서 권장하는 방법은 서로 다른 사람처럼 느끼게 하기입니다. 좀 황당하죠? 하지만 이 방법은 심리학자들이 많이 권장하는 방법이에요. 성적 욕구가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가 친밀해지기 위해서, 거리감을 좁히기 위해서라는 관점에서 나온 솔루션이죠. 애인과 썸을 탔을 때 혹은 연애 초기를 떠올려 보세요. 아직 잘 모르는 상대와 어서 가까워지고 싶지 않았나요? 바로 그 마음이 성적 욕구에 불을 지피는 심리 중 하나인 거예요. 다시 썸 탈 때로 돌아갈 순 없지만 그때의 기분을 만들어 볼 수는 있어요. 서로 너무 잘 알고 서로가 절대 변화하지 않을 거라는 그 단단한 생각을 깨보는 겁니다. 오랜 연애 습관 버리기. 한 사람과 오래 만나다 보면 연애할 때 습관들이 생기기 마련이죠. 비슷한 데이트, 돌고 도는 대화 주제, 말투도 비슷해지고 오래 쓴 애칭도 있을 텐데요. 그 지루한 연애 습관은 의도적으로 끊어내보세요. 힘들면 작은 것부터 해보세요. 평소에 너무 격식 없이 대화했다면 정중한 말투나 호칭으로 바꿔본다거나 늘 카톡으로만 연락했다면 편지로 소통해보는 것도 좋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이색 데이트를 떠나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네요. 이렇게 약간의 신선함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성욕의 불씨는 되살아날 수 있거든요. 애인이 거리감에 익숙해진 이유는 그 거리가 이젠 더 이상 좁혀지지 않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말해도 상대가 변화하지 못할 거라고 확신한 상태죠. 애인과의 관계를 지루하고 익숙하게 만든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새로운 방식의 연애로 재출발하는 거예요.
가장 악화된 섹스리스 상태를 고치는 유일한 길이죠. 말투나 성격 개조 수준의 대폭적인 변화까지 각오하지 않는다면 예전의 관계를 회복하긴 어려울 수 있어요. 섹스리스는 단지 욕구가 사라져서가 아니라 연애 중에 수많은 갈등이 고이고 고이다 썩어서 일어난 문제니까요. 지금까지 섹스리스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